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여러분, 요번 영상에서는요, 음, 대화 상대가 없는데도 영어 말하기 공부 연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어, 예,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. <laughs> 네, 여러분, 일단은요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화 상대가 없는데도 충분히 영어 말하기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 이거는 뭔가 완전 초심자분들보다는 그 초중급자분들, 그러니까 초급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가시는 분들한테 한번 이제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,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하고, 또 그 레벨에 있는 친구들한테 또 제가 이렇게 전달하기도 하는 방법인데요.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완전 초심자라고 해서 이거를 해볼 가치조차 없다라는 말은 아니고요. 어느 정도 문장은 그래도 구사할 수 있다, 간단한 문장이라도 내가 구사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 컨셉 활용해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. 물론 여러분들 주변에 인프라가 잘 돼 있어서 뭐 이제 언어 교환 모임을 나갈 수 있다거나 가서 바로 이제 영어로 이제 떠들 수 있는, 영어 내뱉을 수 있는, 어, 그런 이제 공간이 있으면 좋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공간이 없는, 어, 경우가 더 많죠. 그래서 제가, 어, 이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저도 실질적으로 언어 이제 교환 모임 같은 데 나가본 적은 있습니다만 한 손에 꼽을 거예요. 다섯 번도 안 나가봤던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어설프게 나가면은 뭔가 얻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뭐 나가면은 했던 말만 해요. 했던 말만 내 소개만 막 다섯 번 하고 돌아온다거나 뭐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잘 쓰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참 시간을 잘 쓰셔야 되고, 언어 교환 모임만 나간다고 해서 무조건 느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쨌거나 다시 돌아와서, 자, 그 방법, 혼자서, 어, 이제 대화 상대가 없는데도 영어 말하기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혼자 말하기입니다. 여러분, 혼자 말하기. 뭔가 거창한 것 같은데 개코도 뭐 아무것도 없죠. 자, 제가 실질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제가 영주에 살 때 저는 이제 홈플러스를 자주 갔었어요. 뭐 장 보러 간 적도 있고, 그냥, 그냥 좀 바람 쐬러 좀 머리 좀 식히려고 홈플러스 가서 이렇게 위위 돌다 오고 그랬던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자, 어느 날 제가 장을 보러 갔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들어가면서 이제 이러는 거예요. 들어가면서부터 제가 뭘 하냐면은 혼자 말을 시작합니다. 노래, 노래 부르듯이 아저씨처럼. 어디 보자. 오늘은 내가 뭘 사야 되노? 우유를 살까? 아니, 아니야, 되거나. 우유 사면은 또 뭐 시리얼 같은 거 사야 되잖아. 가면 또 시리얼 같은 거 먹고 하면 니 또 살찐다고 안 먹는다며? 그치, 그치, 그치. 그러면 가서 야채를 살까? 그래, 야채부터 사고 뭐 샐러드 맹그러 먹거나 아니면은 뭐 국기를 먹거나 뭐 그래 하면 될까 아이가. 막 요런 식으로 걸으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제가 한국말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이게 저는 이렇게 한국말로 하고 영어로 바꾸는 경우도 있었고, 그러니까 바로 영어로 하는 경우도 있었고, 그렇게가 막 이제 막 하도 저는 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서 막 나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걸 막 어떤 날은 영어로 이렇게 가는 거죠. 딱 들어가서 looking around 하면서 Alright, so what am I gonna pick up today? Okay, I feel like I should go get some milk first. Wait, but if I go get if I go get the milk first, that means that I have to pick up something else, like a cereal. But 대건, you don't wanna do that because you're losing weight. Yes, that's for sure. So, oh, how about if I go get some vegetables? Like, sh- I should go get the vegetable section. Because, you know, with the vegetables, I can make some salad out of it, or like I can, you know, make some soup with it. Yeah, that sounds like a plan. Okay, okay, let's go there. 혼잣말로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가요. 그러면서 이제 또 야채 고를 거 아니에요. 야채를 고르면 또 혼잣말해요. 홈플러스 잘 가, 자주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할인 코너가 있어요. 약간 좀 이렇게 신선도가 떨어진 아들. 걔, 전 거기 붙어 갔었거든요. 그래서 봐요. 그러면서 또 혼자만 하는 거야. 막, 아, 야가 더 싸긴 싼데 좀 덜 신선해갖고 이걸 사야 되나? 아니면 저 짝에 있는 거 그냥, 아, 저게 정상가인데 저거는 며칠 더 갈 것 같고, 이런 말을 또 하는 거예요. 그럼 또 그걸 또 영어로 막, 바꾸, 막 바꿔서 내뱉는 거죠. Okay, so this is like less expensive than that one, but that means that this is less fresh than that one. So should I get this one? Should I pick up this one with cheaper price? Or should I get that one with the original price? What should I get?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게 농담이고 실제로 이럽니다. 이르, 이렇게가 되고 이게 어느 순간 그냥 제 습관이 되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서 어, 그냥 다니면서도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는 경험을 했습니다. 혼자만 하기라는 거. 자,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본적인 문장은 구사하실 줄 아셔야겠다. 그죠? 그래서 뭐 막 복잡한 게 아니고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수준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한다, 아니면 나는 뭐 할 거다, 나는 뭐 해야지, 요런 기본적인 문장 정도만 만드실 수 있다고 하면은 지금 당장에 마트에 가셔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봄직한, 시도해봄직한 그런 방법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초급자가 아니고 약간 초중급자 혹은 중급자시라면은 이 방법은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뭔가 대화 상대가 없어서 나는 영어 공부를 하는데 참, 음, 힘들어요 라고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방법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혼자 말하는 게, 혼자만 하는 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영향력이 클 거예요. 효과가 크, 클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가기 전에 간단하게 또 한 가지만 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면 이럴 겁니다. 아니, 야, 혼자 말하면 다 좋은데 what if I say things wrong?
그죠? What if what I'm saying is not right? 내가 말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죠? 저는 다르게 생각했어요. 일단 내가 문장을 구사할 수 있다라는 뜻은 문장을 나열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일단 문장이 나열이 된다라는 말인즉슨 구조에 맞게 말을 한다는 것이고, 그러면은 틀려봤자 뻔하다는 거죠. 뭐 틀려봤자 약간 문화적으로 어색해서 틀린다거나, 즉 쉽게 말해서 백 점 만점, 백 점 기준 만점에 백 점 만점 기준에 한 칠십 점 이상은 칠 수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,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은 백 점짜리 내뱉기 위해서 내가 내 마음속에 꿍하니 갖고 있고 좀 공부한 다음에 내뱉느니 칠십 점짜리 좀 더 많이 때릴 것 같아요. 어. 그리고 그러면서 제가 또 우리가 또 공부 영어 공부를 따로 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칠십 점이 팔십 점, 팔십 점이 구십 점 되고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영어 말하기 공부에 있어서는. 뭐 말인지 아시겠죠? 뭔가 완벽한 백 점짜리, 어, 그죠? 백 점짜리 시험지 한 개 만드느니 저라면은 칠십 점짜리, 왜냐면 칠십 점만 나오면 커트라인 통과니까 칠십 점짜리 다섯 개, 여섯 개 이렇게 써서 낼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여러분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이해가 되십니까? 여러분들, 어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꼭 시도 한번 해보세요. 시도해보시고 마트부터 시도해보세요. 마트가 제일 쉬울 거예요. 마트 가는 거 좀 그렇다. 그럼 쇼핑 가서 한번 해보세요. 쇼핑 가는 것도 그렇다. 회사 가는 길에 한번 해보세요. 회사 가는 길에 피곤해서 그렇다. 그러면은, 음, 길을 그냥 걸으면서 한번 혼잣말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어떠셨는지 이 영상 아래에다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물론 혼잣말 한국말로 먼저 시작해보셔도 좋습니다. 그런데 기왕이면 영어로 해보시고 여러분들 의견, 소감 남겨주시면은 또 다른 분들이 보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, 어, 저는 전대건이었습니다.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럼 이만 수고하셨습니다.